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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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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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티비.
예, 경제브리핑 시간입니다. 화요일, 목요일에 진행이 되고 있죠. 우리 워렌 버핏 육십칠조님으로 맹활 활약을 해주고 계시는 오진근 해오름 인베스트먼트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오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네, 예.
예. 어, 첫 번째 질문부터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화요일에도 비슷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은데 제일모직과 삼성물산 합병의 찬반 결정이 진행 중이죠. 캐스팅 보트를 쥔 국민연금이 삼성 합병을 오늘에서 다음 주로 연기해서 논란이 일고 있다면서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 주주명부를 폐쇄했을 때 삼성물산 전체 지분 구조를 확인한 결과, 어, 한 업계 관계자는 국민연금이 찬성한 합병이 성사될 가능성이 높고 국민연금이 반대한 합병이 무산될, 어, 가능성이 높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국민연금에서 그 외부 전문가들이 있는데 교수님들이라든지 박사님들이 있는 그 주식 의결권 전문위원회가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외부 위원회에 위임하지 않고 직접 찬반 결정을 오늘 하기로 했다가 이제 다음 주로 연기한 상황인데요.
네.
근데 여기서 주목할 게 그, 그 이전에 그 의결권, 의결권 위원회에서 그 에스케이 씨엔씨하고 에스케이 합병에 대해서 반대 결정을 했거든요.
네네.
그래서 국민연금에서 여기 외부 전문가들에 대해서 이제 그 의견을 묻지 않겠다는 것은 그 찬성 쪽으로 기울여, 기울려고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이게 저도 지금 그 표를 보고 있는데, 예, 오 대 사로 나왔던 결과가 있었네요.
네.
예, 새정치민주연합의 박영선 의원이요. 제일모직 삼성물산 합병은 세금 없는 부의 세습을 용납할 것이냐의 문제다. 이렇게 지적을 했다죠.
네, 그 박영선 의원은 합병 자체를 반대하는 것은 아니다.
네.
공정한 합병 비율이라면 반대할 이유가 없다. 대다수 언론이 결국 그 삼 세인 이재용 부회장의 경영권 승계를 위해서라고 분석하고 있, 있지 않는가. 적은 지분으로 삼성그룹 전체를 지배하려다 보니까 삼성물산에 싸게 합병함으로써 그룹의 핵심 계열사인 삼성전자에 대한 지배력을 높이기 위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네.
어, 결국 핵심은 재벌의 세금 없는 부의 삼 대 세습을 용납할 것이냐의 문제로 이어진다고 지적했습니다.
네.
근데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본질 가치로 일 대 이 점 오육이니까 삼성물산 주주들이 팔십팔 퍼센트나 저평가된, 어, 크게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합병 반대가 지금 대세를 이루고 있습니다. 지금 캐나다 연기금도 반대한다고 했는데요.
네. 네.
다음 주에 그 열두 명의, 어, 홍완선 기금운용본부장 등 국민연금투자위원회가 그 부당한 합병을 찬성할 시에는 배임죄 등 사법 처리될 수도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것은 삼천만 명의 국민연금 가입자들 입장에서 상당히 잘못된 결정이고요.
그렇죠.
네, 그 삼성재벌 이재용 부회장은 제일모직 전환사채와 그 삼성 에스에스 신주인수권부 사채 등 불법 차익 십조 원을, 어, 거뒀는데 그중에 상속세로 오조 원 정도를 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중국 증시가 한 달간 삼십오 퍼센트나 지수가 폭락을 했는데요.
네.
상장사의 절반이 거래 정지 상태고 중국 정부가 부양책을 쏟아내고 개, 쏟아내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폭락하고 있다는 이야기죠.
네, 중국 주식시장이 공황 상태에 빠졌습니다. 상장사의 절반인 천사백칠십 개 상장사가 거래정지되고 천 개의 종목이 하한가를 기록했고 어제는 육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그 중국 정부의 주가 살리기 정책이 잘 먹-, 먹혀들지 않고 있는데요.
네.
예, 중국 정부는 열한 개의 강력한 정치 대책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어, 정감위 산하 증권금융주식유한공사는 이천육백억 위엔, 어, 우리 돈으로 사십칠조 원에 이르는 자금을 증권사에 빌려줘서 주식을 사게 하고, 어, 국가자산감독관리위원회 국자위라고 하는데 여기서 모든 국유기업들에게 그 주식 매각을 금지하고 매수를 확대하라 지시했습니다.
네.
이외에도 그 기업 공개를, 어, 금지시켰고 사회보장의 근간인 양로보험기금, 우리로 말하는 국민연금인데 그 주식을 투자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어젯밤에는 오 퍼센트 이상 대주주들에게 육 개월 이상 주식 매도를 금지시키는 결정을 했습니다. 이러한 그 과격한 조치들은 공산당이 통치하는 중국에서나 가능한 일들인데, 어, 어제까지는 상당히 그, 어, 일반인들 투매, 어, 무차별 투매로 인해서, 어, 그 먹혀들지 않았는데요.
네.
어, 참고로 말씀드리면 지난 일 년간, 어, 중국 증시는 백오십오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최근 한 달 사이에 삼십오 퍼센트 하락해서 상승폭의 육십 퍼센트를 반납한 상황입니다.
네. 중국 증시가 계속 폭락하면 사회 문제화가 될 수밖에 없고 세계 경제에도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죠.
네, 그렇습니다. 그 지금 그 중국의 개인 투자자들 서른한 명이 자살했다고 씨씨티비가 보도했는데 소비 심리에도 부정적 영향을 끼치고 중국의 지금 부동산 거품이 꺼지고 있는 상황에서 주식 버블까지 꺼지면 금융권에 굉장한 타격이 됩니다.
네. 네.
어, 그리고 세계 이 위인 중국 경제가 침체에 빠지면 수출입, 일대일로 관광 등 분야에서 위기에서 자, 어, 자유로울 국가가 별로 없습니다.
네.
네, 오늘 그 중국 증시 말씀드리겠는데요.
네네.
그 오늘은 오 점 팔 퍼센트 급반등했습니다.
네.
네, 오늘 그 열한 시 정도에, 어, 삼천삼백칠십사 포인트까지 급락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중국 그 리커창 총리가 사십육조 원의 자금을 증시에 투입하고, 어, 증권공사가 십사조 원의 기업어음을 발행하면서, 어, 증시를, 어, 오 점 팔 퍼센트 급등하게, 어, 만들었고, 심천 증시는 삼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홍콩 증시도, 어, 오 점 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네. 다시 그리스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피케티 등 오인의 석학이 독일 메르켈 총리에게 공개 편지를 보냈는데 부채를 줄여서 그리스를 살려라 이런 메시지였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십일 세기 자본으로 유명한 토마 피케티 교수와, 어, 제프리 삭스 미국 콜롬비아대 교수, 하이너 플라스베크, 어, 전 독일 재무장관, 그리고, 어, 데니 로드, 로드릭, 어, 미국 하버드대 교수, 사이먼 렌 루이스 미국 옥스퍼드대 교수는 다섯 명의 경제학자들은, 어, 미국 주간 네이션 온라인판에 공개 편지를 보내는데 그리스에 대해서 과감하고 관대한 조치를, 어, 해달라 이렇게 편지를, 어, 했습니다.
네, 영국. 네. 네.
지금 그 그리스 경제는 그 대공황 이후로 가장 피폐해진 상황인데, 어, 독일과 그 유럽연합의 처방이 환자를 살리기는커녕 피만 더 흘리게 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천구백오십 년대에 유럽이 독일의 막대한 이 차 세계대전 전쟁 배상금을, 어, 탕감해줘서 세계 경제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한 사실을 상기시켰습니다.
네. 이 뭐, 이 관련된 기사들도 며칠 전부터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교수들이 또 다른 충고를 했다고 하죠?
네, 지금 그리스 정부는 머리에 총을 대고 방아쇠를 당기라고 하는 강요를 받고 있는데 그 총알은 그리스의 미래뿐 아니라 희망, 민주주의, 번영의 등불인 유로존까지 죽이고 세계 경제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네.
그리스에 대한 채무 조정, 부채 탕감으로 경제가 숨통을, 어, 터여줘야 되고 채무 상환 기간도 장기화할 필요가 있다. 지금까지 가혹했지만 실패한 긴축 프로그램을 인도주의적으로 재고하고 대규모 부채 탕감에 합의해, 아, 합의해줘야 된다고 강조했는데요. 마지막으로 경제학자들은 독일 메르켈 총리에게 역사는 이번 주에 당신이 한 일로 당신을 기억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어, 네.
네, 그 그리스 국가 부채가 삼백구십조 원인데 이유 지디피의 오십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그리스가, 어, 십오조 원의 재정수지 개선에 연금 개혁을 약속하고 있기 때문에, 어, 유럽은 그리스를 해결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우리나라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내년 최저임금 시급이 육천삼십 원, 월급이 백이십육만 원, 팔 점 일 퍼센트 올랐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번 최저임금 인상으로 오르는 그 저임금 근로자는 이백육십만 명입니다.
네.
그런데 문제는 백칠십만 명이 최저임금을 못 받고 있다는 게 문제인데요. 어, 그 연도별로 최저임금 인상률을 보면 이천십 년도는 이 점 팔 퍼센트 인상에 그쳤고, 이천십일 년도에는 오 점 일 퍼센트 인상, 이천십삼 년도에 육 점 일 퍼센트, 그리고 작년에는, 어, 아, 그 올해 최저임금 적용은, 어, 칠 점 일 퍼센트 인상에 그쳤습니다.
네.
한국노총과 민주노총은 일만 원으로 인상은 아니더라도 최소한 두 자릿수 인상을 기대했는데 내년 인상폭은 기대 턱없이 못 미친다. 저임금 노동자들의 절박한 생계난을 외면한, 외면한 최저임금 수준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네. 아, 마지막 질문인데요. 십 조 황금알로 통하는 면세점 사업자 네 곳이 선, 이 네 곳 선정하는 선정 작업이 십 일, 그러니까 내일 오후 다섯 시에 결정된다고요?
네, 그 오늘은 그 서울시내 면세점 사업자 선정을 위한 프레-, 프레젠테이션이 열리는데, 어, 재벌 대기업 몫으로 두 장이 있는데, 어, 신세계와 에이치디씨 신라, 롯데백, 어, 롯데면세점, 현대백화점, 한화, 에스케이 이랜드 등 일곱 곳이 각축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 곳을 뽑는 중견 중소기업 몫에 대해서도 열네 개 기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어, 프레젠테이션은 기업별로 오 분에 불과하고 질의응답은 이십 분간 진행됩니다. 그리고 내일에는 그 제주 시내 면세점 후보 세 곳이, 어, 프레젠테이션을 해서 한 곳이 최종 선정됩니다. 업계 관계자는 불황에도 면세점 사업은 두 자릿수 고속 성장하는 그 황금알을 낳는 사업으로 인식돼서 지금 과열 경쟁을 벌이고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오진근 해오름 자산 컨설팅 대표셨습니다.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